세월호 참사를 희생되신 304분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에게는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지난 10년 동안 잊지 않겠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행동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시며 마음의 노란 리본을 품고 유가족의 곁을 지켜주시고 세월호 이전과 이후는 달라져야 한다고 석유 없는 진상규명과 그에 따른 책임과 처벌, 그리고 생명이 존중되는 안전한 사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10년의 시간을 함께하신 시민 여러분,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와 4.1연대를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4년 4월 16일 그날 이후 우리는 모두 10년이라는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북구에서 세월호 약속 지킴이 활동을 처음 시작할 때 제일 간절했던 마음은 바다에 묻힌 아이들이, 희생자들이 모두 부모님과 가족들 곁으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단 한 명의 미수습자도 없이 모두 돌아오기를 바라며 한 명 한 명 깊은 바다를 넘어올 때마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었습니다. 10년이 지난 오늘 마지막까지 돌아오지 못한 단원고 학생 남현철님, 박영인님, 양승진 선생님, 권재근님, 그리고 권혁규 어린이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처음보다 캠페인을 진행하는 인원도 줄어들고 작고 소박하게 이어가는 활동이지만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매주 수요일 거리에 서 있습니다. 그 약속은 별이 된 아이들과의 약속이고 유가족과의 약속이고 다시는 세월호 참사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우리 사회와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2학년 3반 한은지 학생 아버님 오셨습니다. 역시 2학년 3반 황지현 학생 어머님 오셨습니다. 2학년 3반 신승희 학생 어머님도 오셨습니다.
2학년 3반 한은지 아빠, 3반 대표를 맡고 있는 한홍덕입니다. 이 10년이 지났는데 또 진실과 규명이 안 되고 또 책임자들 처벌도 안 됐고 그 침몰된 하고 구조도 안 된 걸 그 원인을 알고 싶은데 정부는 아직도 그걸 나몰라라 합니다. 항상 대구 오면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정치인도 이 생명을 존중하고 좋은 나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끝까지! 끝까지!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끝까지! 끝까지!